안녕하세요, 짜루입니다. 오늘은 포켓볼 테이블을 만들었어요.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 재미있게 보세요. 필요한 나무를 치수를 재고 미리 잘라 놓았어요. 하나씩 붙여볼게요. 포켓볼이잖아요. 구멍을 뚫어 포켓을 만들 거예요. 포켓으로 들어간 공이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실제 당구대처럼 받침을 만들어줍니다. 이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반짝이 천인데 뒷면이 살짝 당구대 천하고 비슷한 질감이어서 색을 입혀서 사용합니다.
이번엔 당구 큐대를 만듭니다. 큐대는 광택제, 채색, 다시 광택제 순서로 색과 광택을 줍니다. 색색의 폴리머 클레이를 이용하여 포켓볼 당구공을 만듭니다. 구워져 나온 당구볼에 아크릴 물감으로 흰색 점을 만들어줍니다. 포켓볼 당구대 만들기 완성입니다. 재미있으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누르고 다음에 또 만나요.